처음으로 음악방송에서 4년 만에 스마트폰을 옆에 두고 이렇게 사진 찍어 가셨어요.
너무 오글거려요.
뻔뻔해야 살아남는다.
뻔뻔해야 살아남는다.
공실 많을 것 같아.
공실이 있을 수밖에 없지.
치킨, 아이스, 치킨과 아이스. 어때? 조합? 치킨은 발칙하다, icy는 쿨하다, 땡은 땅의 힙한 느낌이래. 아하.
I love STAYC because their genre is like really, it just makes me happy whenever I listen to it. The song, what is it? It was no, that's nice. But there's a song, Beautiful Monster. It's nice, like good.
Who's your favorite member?
Lisa, 너무 좋아. STAYC, I love you. Please come to America, California, LA. I'll be the first person there.
Yoon, I love you.
I love you guys. When are you guys gonna come back?
What's your favorite song?
I kind of like Teddy Bears. <laughs>
I would say their debut song, So Bad. It's so good. Yeah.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시청 어떻게 되셨어요?
아, 지금 조금 졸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딱 졸리실 시간인데.
맞아요.
최근에 이제 컴백하셨잖아요. HI 치키 IC 땡. <laughs> 제가 긴장했나 봐요. <laughs> 컴백 이후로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 저희 활동은 끝났고요. 뭐 팬미팅도 준비하고 여기 LA 오기 전까지는 LA KCON도 준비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었어요.
이제 사실 이번에 신곡이 좀 기존의 스테이씨 분들이 하시던 곡과는 좀 다른 장르를 좀 시도하셨잖아요. 컨셉이나 이런 것들. 좀 개인적으로 어땠는지 궁금해요, 이번 활동이.
우선 정규 앨범인 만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한 모습도 잘 보여드린 것 같고 확실히 스테이씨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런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팬분들이랑 한국에서 활동하면서 되게 좋은 기억들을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고요.
정규 앨범인 만큼 수록곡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솔로곡도 있으셨고 유닛별로 활동도 쓰셨는데 유닛이랑 수록곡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다 들어봤는데 트랙을 그 메인 타이틀곡이랑 또 다른 느낌의 곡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새롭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희 혹시 그 솔로곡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 솔로곡 Roses라는 곡인데요.
눈 깜빡 틈 사이 Reflections only see 날 봐, I feel like I'm chosen.
자, 역시 스테이씨 분들 전원이 다 너무 실력파시잖아요. 언젠간 다 한 분씩 솔로곡을 또 들어볼 날이 오겠죠? 네. 아니 근데 단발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제가 그래서 그 팬분들도 그랬는데 저 딱 보자마자 그 생각, 그 왕자림 아세요? 그 캐릭터 완전 완전 실사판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신다고 생각했어요. 갑자기 말씀드리고 <laughs> 싶었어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최근에 이제 So Bad 데뷔곡도 음악 방송에서 하셨잖아요. 전 거의 감격했거든요. 특히 이제 So Bad라는 곡은 약간 좀 센세이션했거든요. 어떻게 다시 이번에 하시게 된 건지.
지금 CHEEKYICYTHANG을 낸 게 저희가 거의 한 4년? 데뷔 후 4년 만에 첫 정규여서 그런지 뭔가 데뷔 때랑 또 지금의 현재의 스테이씨랑 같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준비를 했고 그래서 So Bad 때랑 스타일링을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때를 좀 회상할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또 코로나 때 그 활동을 하신 건 맞으시죠?
맞아요.
그럼 그땐 팬분들 없이?
네, 그때는 팬분들이 안 계셨고 이번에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음악방송에서 4년 만에 So Bad을 팬분들과 함께 무대를 했습니다.
네. 아, 너무 감회가 또 새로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팬분들이 더 좋아하셨던. 제가 아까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사실 스테이씨 하면 또 가창력, 라이브가 엄청나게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스테이씨 분들 무대를 보면은 자신감이 정말 뿜뿜하다고 느껴지거든요. 보컬 방송하실 때도 보면은 좀 이렇게 보여줄 때다. 약간 그 느낌이 엄청 느껴져요.
생각을 해보면 데뷔 때부터 다들 겁이 없었어요. 저희가 라이브를 처음 할 때도 아무런 그런 떨림과 겁이 없이 불렀고,
연습량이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라이브에 대한 부담감은 살짝 예전보다는 덜하고 그만큼 자신감도 붙은 것 같고.
그러면 뭔가 멤버분들이 무대 위에 올라갈 때 나만 목 푸는 방법? 아니면 무대 위에 올라가기 전에 꼭 이걸 해야 된다 이런 거 있으세요? 저도 이제 뉴스 같은 거 하기 전에 저는 꼭 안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뭐 초콜릿을 안 먹거나
저는 별건 아니고 그냥 노래를 해야 되는 날에는 커피를 안 마시는 거예요.
마시면 조금 달라요.
그냥 커피가 뭔가 건조해진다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웬만해서 뭔가 목에 안 좋은 거는 꼭 안 하는 것 같아요.
또 작년에 이제 KCON 방문하시고 이번에 또 방문하시게 된 거잖아요. 저번에 오셨을 때 또 시은 씨가 영어로 한 게 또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어요.
Hey, it's me, Sieun. Are you guys enjoying yourselves? So just stay
And watch us girl. We're never gonna let you down. Did you guys trust us?
원래 영어를 잘하셨던 편이신 건지.
영어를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을 거의 안 했었는데 오히려 데뷔하고 나서 좀 외국 팬분들이랑 대화도 많이 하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늘었던 것 같고, 사실 그때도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 화제된 영상을 제가 볼 때 너무 오글거려요. <laughs> 전 너무 오글거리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긴 하지만
영어가 안 되면 시은스쿨.com.
저 다음 질문으로 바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수민님이 되게 캐스팅 일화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노래방에서 오디션을 보셨다고.
네, 맞아요.
어떻게 가시게 된 거예요?
일단 이게 그때 당시 신인개발팀 언니가 제 사진을 보시고 포항까지 직접 내려오셨는데 오디션을 보긴 해야 되는데 사실 포항에 마땅히 볼 데가 없으니까 딱 한 군데가 있어요. 햇빛이 들어오는 노래방이. 이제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는 영상을 찍어 가신 기억이 있습니다.
우와.
그때 기억에 남는 게 스마트폰을 옆에 두고 이렇게 사진 찍어 가셨어요.
아, 우와.
<laughs> 네.
<laughs>
왜냐면 근데 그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노래랑 춤을 아예 못했었어서 약간 그때 들어보면 언니께서는 너무 뽑고 싶으신데 노래랑 춤 실력은 안 되니까 이거라도 밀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썼어요.
우와, 부러운데.
네.
이만하신데? 제이님이 데뷔 때부터 좌우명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본 게 내가 흘린 땀이 곧 성과로 돌아온다. 두 번째는 작은 거에도 감사하자. 최근엔 즐기면서 살자였는데 혹시 가장 최근에도 또 좌우명이 생기신 게 있으실지.
요즘에는 그 뻔뻔해야 살아남는다라는
좌우명이 이게 분기마다 바뀌나요?
근데 이게 점점 좀 과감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땀이 내 열정으로 돌아올 거야 해서 지금 뻔뻔해야 살아남는다. 약간.
초심에서 그러니까 즐기면서 지금은 약간 뻔뻔해야 살아남는다.
아, 뭐, 네.
좋아할 테면 좋아해라. <laughs>
내가 더 즐거우면 되지.
아, 이제 좌우명의 모토가 또 최근에 어떤 게 있으신가 또 궁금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내가 더 즐거우면 되지.
이번에 새로 한 발매 곡이 새로운 장르였었잖아요. 좀 나중에 스테이씨 분들이 또 다른 앨범을 발매하실 때도 좀 도전해보고 싶으신 장르나 좀 이런 게 있으세요?
저는 생각나는 게 저희가 밝은 컨셉도 하고 센 컨셉도 하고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컨셉도 했는데 다음 앨범은 뭔가 힘을 많이 빼고 저희 스테이씨의 보컬적인 색깔과 음색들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곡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멤버분들 다 음색이 너무 좋으셔서 전 사실 스테이씨 분들 곡이 제 출근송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Let me say,
그럼 반대로 약간 방송 쪽에 좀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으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일단 예능을 저는 사실 되게 요즘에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회사에서도 이게 예능 하라고 할 때가 있으시고 갑자기 좀 말을 그만하라고 할 때가 있으시고, 네, 자중해 하실 때가 있으시고 이게 <laughs> 좀 맞아요.
자중해, 약간 자중해. 아, 자중해 할 때 있죠. <laughs>
저도 사실 이 정체성 혼란이 살짝 오는데 예능도 정말 언제든 웰컴 환영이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연기를 좀 배워봤거든요.
오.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나중에 정말 기회가 된다면 저 불러주세요.
<laughs> 약간 MC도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말하는 걸 좀 좋아하고 되게 편안하게 진행해줄 자신 있으니까 불러주세요.
네.
<laughs> 언제든 웰컴 환영이고요.
그러면 멤버분들별로 좀 이번 신곡 제외하고도 가장 애정하는 스테이씨곡, 내가 생각하는 나의 최애 스테이씨곡 좀 궁금해요.
네. 제가 좋아하는 걸로 유명한데 저희 마지막 트랙에 있는 Troublemaker라는 <laughs> 곡을 제가 정말 좋아해요. 근데 정말 <laughs> 안타깝게 마지막 트랙에 있어서 <laughs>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안 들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번 앨범에 수민 언니랑 자윤이가 부른 유닛 Fakin'이 너무 좋더라고요. 또 가사도 너무 제 마음에 와닿아서.
저는 이번 앨범이 아니더라도 최근에 저희가 Run to You 무대를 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뭔가 제대로 또 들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좋아요.
To You가 지금 저의 최애곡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곡을 처음 가이드를 들었을 때부터 뭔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들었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Beauty Bomb이라는 곡이거든요. 그게 되게 요즘 트렌드에도 맞는 곡인 것 같고 저희 멤버들의 음색이 너무 잘 담긴 곡 같아서.
저는 그냥 두 가지가 계속 생각나서 두 가지 다 말씀드리자면 Find라는 저희 유닛곡, 그리고 두 번째는 Flexin' on My Ex인데 하나만 할까요?
아, 하시려고 했나? 한 거예요?
네, 그냥 Flexin' on My Ex는 그냥 처음에 가이드 들었을 때부터 그 녹음하고 나서 그리고 퍼포먼스 보여드릴 때까지도 그냥 계속 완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고요.
<laughs>
Find는 들을수록 좋아지는 노래인 것 같아요. 그 분위기라든지 뭔가 되게 매혹적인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정말 좋아합니다.
맞아요. <laughs> 뺏기셔가지고 앞에서.
그래도 바로 생각나는데요. 저는 저희 첫 번째 트랙인 20라는 곡을 가장 좋아하는데 저희가 이번 앨범이 변화를 뜻하는 만큼 20가 저희가 10대 그런 teen fresh에서 되게 20대에 한 계단 성장한 것을 담아낸 곡이어서 그런지 20가 굉장히 의미 있고 또 들으실 때 재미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최애곡은 버블이에요.
아, 버블!
저는 못 잃어요, 그 곡을 진짜. 그 약간 어디 갈 때 화장하면서 거울 보면서 약간 좀 따라해보고 <laughs> 딱 그런 느낌 vibe 저 너무 좋아요. 선생님이 스포 많이 하는 약간 스포 요정. 근데 또 스포 배신 요정이라는 것도 있고 지분 거의 99% 차지한다고. 혹시 스포를 당하시는 걸 원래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당하는 건 진짜 안 좋아하고요.
그러면 남들한테는 스포를.
그러니까 제가 사실 스포를 하려고 막 했던 게 아니라 저도 모르게 막 나온 그런 스포들이 좀 많았어요.
약간 근질근질 하다가.
컴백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는 저희가 연습도 많이 하고 하니까 몸에 배겨 있는 게 자연스럽게 팬분들께 보여주는 거예요. 요새는 제가 스포를 진짜 안 하는 편.
자중하는 편?
네.
전 스포 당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궁금해서 못 참아요. 네이버로 찾아봐야 돼요. 그죠? 약간 결말 같은 거 더글로리 볼 때 저 다 찾아보고 아, 오케이 마음 평안 이제 하고 그냥 보고 봐요. 그러고 봐야 돼요. <laughs> 챌린지 행사 가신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오늘 그 US 팬분들 만나서 몇 가지 challenge를 같이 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Cheeky Icy Thang의 얼굴 자랑춤, 그리고 아마 이것도 같이 할 것 같고요.
혹시 그러면 저도 하나 배워볼 수 있을까요? 제가 몸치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혹시 가장 쉬운 걸로.
네, 이렇게 손을 모으시고요.
입만 가리시는 아, 입을 가리는 건가요?
네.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크로스,
왼쪽 크로스
돌리고 맞아, 이거죠. 아, 혹시 거울 모드였나요?
오른쪽 오른쪽 크로스, 왼쪽 왼쪽 크로스, 오른쪽 왼쪽 크로스,
단차
오른쪽 같이 한번 해볼까요?
왼쪽 크로스. Cheeky icy thang, cheeky icy.
죄송해요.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왼쪽 두 번, 두 번, 오른쪽 왼쪽 두 번. 같이 해봐야지.
Cheeky icy thang, cheeky icy thang.
Cheeky icy thang.
Cheeky thang.
너무 잘하시, 너무 잘하시, 너무 잘하신데요?
이게 약간 지능적으로 약간 순간 아, 맨날 혼자 화장할 때 거울로만 하다가 마지막이에요. 스테이씨 분들 이제 아이돌로서 꼭 이루고 싶으신 목표나 좀 그런 꿈 혹은 꼭 이것만큼은 이루고 싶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 저희가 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해보고 싶은데 약간 스타디움 공연장에서 꼭 공연해보고 싶습니다.
미국에서도 꼭 기회 되면 그죠?
네.
저는 조금 유치할 수도 있는데 저희 콘서트 할 때 저희 공연장에 그 이렇게 움직이는 무대 장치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를 꼭 타고 그런 거 하면서 아, 안녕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 필수죠. 약간 이렇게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맞아요. 그거를 꼭 해보고 싶어요.
곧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스핀오프 채널의 약간 좀 정체성인데 마지막에 다 같이 지금까지 LA에서 스테이씨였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오랜만에 LA에 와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우선 정말 오랜만에 LA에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 좋은 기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Oh, we've missed you so much, LA, and so it's so happy to be here finally, and we hope you enjoy together. Thank you for having us.
지금까지 LA에서 스테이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애 노랜데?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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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 수 있어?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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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bble. 어때? 약간 침 고였어.
동그라미 원하지 미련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t be 어디로 튈지 몰라 Superstar.